2025 쇼팽 콩쿠르 예선 한국인 진출자 4차 명단. 유리아 나카시마, 일본 대한민국. 2009년 12월 18일 출생. 일본 구라시키 사쿠요 대학의 예비 과정에서 모스크바 차이콥스키 음악원 교수들이 진행하는 다양한 코스와 피아노 레슨을 수강했으며, 디나 요페, Sony Computer Science Laboratory Music Excellence Academy Project 및 마츠시마 치카, 레네 피아노 아카데미 교수에게 사사받았다. 2023년 일본에서 열린 유럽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1위 및 그랑프리를 수상했으며, 2024년 아시아 쇼팽 국제 피아노 콩쿠르에서 실버 프라이즈를 수상했다. 박채린 1997년 12월 17일 출생. 연세대학교에서 한영란 교수 사사로 학사과정을 마쳤으며, 현재 독일 데트몰트 국립음대에서 야곱 로이슈너 교수 사사로 콘체르트엑자멘 과정을 수학 중이다. 2021년부터 독일 DAAD 장학생으로 활동 중이다. 국내 여러 콩쿠르에서 수상한 바 있으며, 이탈리아 트레비소에서 열린 지어바니 뮤지시스테 국제 콩쿠르에서 1위를 수상했다. 금화투, 독일의 아우구스티누스, 반트루프성, 노르웨이 등에서 연주했으며, 연세대학교 오케스트라와 NWD 필하모니 오케스트라와 협연했다. 박진영 1996년 4월 4일 출생. 연세대학교에서 유영욱 교수 사사로 수학했으며, 현재 독일 하노버 국립음악대학에서 아리에 바르디 교수 사사로 솔로 클라세 과정을 받고 있다. 프라하 스프링 국제 콩쿠르, 스페인의 하엔 국제 피아노 콩쿠르, 치울리오니스 국제 피아노 및 오르간 콩쿠르 등에서 1위를 차지했다. 프랑스 샹젤리제 극장에서 백건우와 듀오 무대를 가졌으며, 스페인 알티보 방송 교향악단, 몬트리올 심포니, 베를린 콘체르트 하우스 오케스트라 등과 협연했다. 신효진 1997년 2월 28일 출생. 서울대학교에서 아비람 라이히르트 교수 사사로 학사과정을 마쳤으며, 이후 미국 예일대학교 음악대학에서 보리스 슬루츠키 교수 사사로 석사 학위를 받았다. 현재는 샌프란시스코 음악원에서 요시카즈 나가이 교수 사사로 수학 중이다. 리옹 국제 콩쿠르에서 1위와 청중상을 수상했으며, 테레사 카레뇨 국제 콩쿠르에서는 1위 및 이베로 아메리카 작품 최우수 연주상을 받았다. 또한 제이컵 플라이어 콩쿠르 2위, 아르투로 베네데티 미켈란젤리 콩쿠르 3위를 수상했다.
프랑스, 이탈리아, 네덜란드, 오스트리아, 이스라엘, 미국, 모로코, 한국 등 여러 국가에서 연주했으며 바치니 콘소트 오케스트라, 모로코 필하모닉, 예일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와 협연했다. 한국의 젊은 피아니스트들, 세계를 흔들 준비가 됐습니다. 계속되는 이야기, 구독하고 함께해요. 좋아요와 댓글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